다들 갈아입으셨나요?
네.
자, 지금부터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저희가 이번 대회에 보니까 너무 엄격하게 봐서 가서 보니까 장려상에도 보니까 안 들었더라고요. 근데 자세히 보니까 저희가
사장님 떨어졌대 처음에.
2등 최우수상 수상했습니다. 여러분 너무 잘했습니다. 2등 최우수상. 이야, 아, 또 울어. 누가 울어? 아이고, 종고 씨 또 울어. 아유, 아, 여기도, 아, 최우수상. 아, 진짜로 최우수상. 야, 뭐야? <laughs> 와, 야, 최우수상, 최우수상, 진짜 최우수상. 2등 탔어, 2등. 진짜 2등이에요. 네. 와,
1, 2, 3, 8번이잖아.
여러분 고생했습니다. 우리 그냥 내일 하는데 우리 상장 보내줘요. 상금하고. 예. 우리가 내일 또 내일까지 있을 수 없잖아.
최우수상이에요?
네네네. 대상 다음에 최우수상 2등. 오. 예, 울었어요? 아, 야. 야. 예, 맛있는 거 사겠습니다. 제가 날짜 잡아가지고 우리 장애인 판소리 합창단 명륜 진사에서 제가 갈비 사겠습니다. 갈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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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비. 와, 소갈비. 아. 예, 예.
소갈비.
자, 우리 장애인 판소리합창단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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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